안녕하세요. 뭐 하고 계세요?
추워서요. 추워서 히터 앞에 있습니다.
제 추울까봐 얼죽아 사왔어요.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.
추워. 아, 진짜 추워. 아. 따뜻한 거 나오지.
죄송해요. 뜨거운 거 사왔어야 되는데.
구경하세요. 구경. 네, 여기는 미용실입니다. 미용실. 평수는 열한 분에서 열 평 되는 것 같고요.
오늘이 며칠 차예요?
오 일차네요. 오 일차. 벌써 오 일차.
<gasps> 천장이 왜 이렇게 높아요?
제가 현장 했던 거 중에 층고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. 높아요, 제일. 그래가지고 공사하기 좀 힘들, 힘듭니다.
제일 힘든 점은 뭐예요?
층고가 높다 보니까 마감하는 것도 이제 힘들고, 바닥 같은 경우도 미장이 좋은 편이 아니어서,
미장원이라서.
아, 예. 그렇고, 아무래도 작은 평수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기계 넣고 이제 작업하기가 힘들어서 옆에 상가를 좀 빌렸어요. 빈 상가가 있어서 다행히 옆 상가를 빌려주신다 하셔가지고 거기서는 목공하고 여기는 이제 현장 이제 벽 같은 거 이제 하고, 추운 거 빼고는 어려운 거 없어요.
이번 포인트 핵심도 아치인가요?
지겨워, <laughs> 지겨워 죽겠습니다. 또 아침, 또 아침.
유행하는 거 맞아요?
얘도 이제 뭔가 다른 게 나올 것 같은데 또 아직까지는 좀 그런 감성이 아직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샴푸 됐는데 여기는 이제 미장원 약품이나 창고, 이쪽은 오픈형, 이쪽은 이제 슬라이딩 도어를 달 거예요. 달 거고, 경대, 미용실 경대가 평수가 작은데 많은 경대를 필요하시다 해가지고 좀 다닥다닥 붙여서 시공을 할 거예요.
앞으로 얼마 더 걸릴 것 같아요?
이게 평수가 작으니까 속도가 좀 잘 안 나온 부분도 있어요. 층고도 높고 한 십 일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.
샴푸실. 와, 이거 어떻게 마감하냐. 큰일 났네.
와, 평소에 층고는 포함 안 되죠?
포함돼요? 원래.
아, 진짜요?
되죠?
몰랐어요.
포함되는 게 아니라, 왜냐면 할 범위도 커지고 이제 일하기도 이제 까다롭고 하니까 공사 일수가 늘어나니까 이제 아무래도 인테리어 견적 금액이 조금 생각하셔야죠. 분명. 완성된 모습으로 안녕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안녕.